웰컴 백투 마이 채널 푸데이 위디 익스플로링 원 오브더 모스트 패밀리 포커스드 미니번스 오브더뉴에라 더2026 크라이슬러 퍼시피카 더 퍼시피카 스롱빈 에이 네임드 스탠즈 포컴포트 프랙티컬티 앤드 이노베이션 앤드 디스 2026 모델 테이크스 댓 리퓨테이션 투어나더 레벨 위드리 파인드 디자인 하이브리드 이피션시 앤드넥스트 레벨 패밀리 피처스댓 메이크 에브리 트리필 스페셜 AS 순 AS 요워크 어프더 뉴 퍼시피카 이 기프스 오프 에이센스 오브 프리미엄 카미스 앤드 소피스티케이션 더 익스테리어 디자인 이즈 모어 모던 스마더 무엔드 에어로 다이나믹 앤 피포 피처링 크라이슬러 S 리프레 쉐드 윙 패치 온 에이 클린 글로즈 블랙 그릴 더 LED 헤드라이츠 알슬림 스컬프티드 인투 더 바디라인즈 엔드 데이 블렌드 뷰티플리 위드 더 크롬 액선츠 데던 어크로스 더 프론트 더 범퍼 하스 빈 레디자인드 포베타 에어플로우 앤드 더 로어 인테이크스 기브 에이 스포티 에클레시어 퍼런스 더 사이드 프로파일 룩스 엘레겐트위드 크롬 윈도우 트리맨드 에이 슬라이틀리 로워드 스탠스 기빙 더 퍼시픽하이 모어 다이나믹 필리드 아웃 로징된 패밀리 프렌들리 하이트 더 일구 다시 i n c h 멀티 스포크 엘로이 휠즈에 드 에이 터치 오브 럭셔리 와일드핸즈 프리 슬라이딩 더저 온보스 사이더스 메이크 엔트리 폴트레스 포페어런츠 저글링 키즈 크로셔리스오워러이지 무빙 그더 리어 유렐 노티스 A 컴플리틀리 업데이트 드 LED 라이트 바러닝 어크로스 더 테일 게이트 EDS 슬리크, 포트리스틱, 앤드 베리 크라이슬러 더 퍼시픽한 레인플레이트 이즈 나우 엠보세드 인 크로메터 센터 앤드 필로우잇에뉴범퍼 디자인 기브스 더백 에이 와이더, 모어 스테이블 스탠스 더 파워 리프트 게이트 오픈즈 스무들리 위드 에이 푸스 와이프 센서 앤드온스 오픈, 유렐 파인드 더 카고 에어리어 이즈 메시브 퍼펙트 포럼 로드 트립스 스프롤러스, 스포츠 기업, 오어 패밀리 럭이지, 이븐 위도울 시첩, 태오 SA 서프라이징 어마운트 오브 스토리지, 엔드웬 유폴드 더 서드로우 인투 더 플로어, 더플랫 로드 스페이스 라이벌즈 모스트 수브, 스텝 인사이드, 엔드유 이미디어 들리언더 스탠더와이 크라이슬러 콜즈 더 퍼시피카 더 얼티메이트 패밀리 미니번, 더 캐빈 EJ 마스터 피스 오브 컴포트 앤드펑셔널리티 더2026 모델 유즈즈 소프트 터치 메테리얼즈, 어크로스더 테쉬보드, 엔드도어즈, 엑센티드이드 사틴 크롬 엔드리얼 우드 인서츠, 더 레더 랩트 스티어링 휠 필즈 솔리드 엔드 프리미엄, 와일더 시 t 알 어베일러블 인 퀼티드나파 레더 위드 콘트라스트 스티칭, 더 캐빈 레이아웃 이즈 오픈 엔드 웰커밍, 위드라지 윈도우즈 덱플루드 더 인테리어 위드 라이트, 퓨얼 선루프츠 원 포더 프론트 엔드 원 포더 리어 패슨거스 에드 에이 필링 오브 스파셔스 에스 엔드 오펜 네스 Perfect Forum Drives. In the front, the driver catch a fully digital 12.3-inch instrument cluster that can be customized with navigation, hybrid power flow, or driver assist displays. The 2026 Pacifica also introduce s an upgraded 13.1-inch central touchscreen running the latest Uconnect 6 system. The interface is fast, intuitive, and supports wireless Android Auto and Apple CarPlay. 보이스 커맨즈 해브빈 인프로브드 포스모어 더 네츄럴 인터랙션, 앤드 이븐 더 리어 패스거스캔 컨트롤 클라이메트 앤드 엔터테인먼트 스루 에이 스몰 스크린 마운티드 인더 세컨드 로우더 사운드 시스템 EJ 일1 9시 S P A K -A R 하만 카르돈 프리미엄 세덕 데서라운즈더 캐빈 위드 스튜디오 퀄리티 오디오. 에브리 노트 필드 클리어 앤드 임머시브, 이븐 온 하이웨이 스피즈. 더 세컨드 로우 시티 알더 레전더리 스토우 앤고시츠 데이 폴드 컴플리틀리 인투 더 플로어. 얼로잉 유투 스위치 프롬 패밀리 모드 투 카고 모드 인 세컨즈 크라이슬러 하스 메이드 디지 시츠 모어 컴포터블 디스 이어 위드 에디셔널 패딩 앤드 룸바 서포트 레코니징 데 패밀리즈 오프턴 스펜드 아워즈 인 디지 시츠 듀링 로드 트립스 테어 알러얼스 빌트 인선쉐이즈 옵시 포츠, 앤드 이븐 에이 스몰 스토리지 커비 포 타블렛츠 앤드 토이즈 리어 엔터테인먼트 하스 얼스 빈 테이큰 투 에이 뉴레벨 더 퍼시피카 나우 컴조이드 듀얼 10.1인치 리어 스크린스 백핸스트림 컨텐츠 프롬 모바일 디바이시즈 워플레이 무비즈비아 옴브로드 와이파이 페어런츠 윌어플리시 에이트 더 팜컴 인테리어 카메라 시스템 이데츠 유 모니터리어 패슨거스 프롬 더 센트럴 스크린 주밍이 논 스페시픽 시츠 이데스 퍼펙트 포 체킹 온 에이 슬리핑 차일드 워 키핑 하아이온우에스 스니킹 스넥스 더트리 존 클라이메트 컨트롤 시스템 이즈 파워플랜드 콰이어트 엔드 크라이슬러 SNU 에어 퓨어러피케이션 시스템 엔저스 데 네브리원 프레드 클리너 에어 아이디얼 포키즈 엔드 엘러지 센시티브 패싱거스 나우 레데스 토크 어바웃 퍼포먼스 더2026 크라이슬러 퍼시픽카 이즈 어베일러블 위드 투 파워 트레인스 A 3 6 리터 펜타스타 V6 엔드 더 모어 어드밴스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버전 위치 이즈 더원 1위 포커싱 온 투데이 더 하이브리드 컴바인스 더 V6 엔진, 위드 듀얼 일렉트릭 모터즈 앤드 a 16-KWH 배터리팩, 프로듀싱 어라운드 260 포스포어 컴바인들, 파워 딜리버리 이즈 스무스, 인스턴트, 엔드 서프라이징 리스트롱 오프 더 라인, 더 CVT 트랜스미션 하스 빈 리칼리브리티드 4A 카이어터, 모어 리스판시브필, 크라이슬러 클레임즈 A, 퓨어 일렉트릭 레인지 오버 어라운드 35마일즈, 퍼펙트 포 데일리 스쿨 런즈 오어 그로서리 트립스 위드 아웃 유징 에이 드로모브 퓨얼 웬더 배터리 런즈 로우 입심 네슬리 트레지션스 투 아이브리드 모드 포롱고 드라이브스 오퍼링 안 인프레시브 컴바인드 퓨얼 이코노미 오5 오버 팔십무지 드라이빙 더 퍼시피카 필즈 이폴 트레스 더 스티어링 이즈 라이트 옛 프리사이스 메이킹 시티 드라이빙 이즈 앤드 더 서스펜션 이즈 튠드포 맥시멈 컴포트 로드 인퍼펙션스알소프트 업그레이스 플리 이븐 온 러프 페이브먼트 사운드 인슐레이션 하스빈 업그레이드드 더 캐빈 리메인스이스퍼 콰이어트 댕스 투 어쿠스틱 글래스 앤드 액티브 노이즈 캔슬레이션 비저빌리티 이즈 엑셀런트 앤드 더3 6 0디 이자리 카메라 위드 3D 뷰 메이크스 파킹 오에비게이팅 타이트 스페이시스 스트레스 프리 더 퍼시피카 얼스 인클루즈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레인 키핑 어시스트 블라인드 스팟 모니터링 앤드리어 크로스 트래픽 얼렛 올 스탠다드 크라이슬러 SII의 어시스트 세미 오토노머스 드라이빙 시스템, 얼라우즈 핸즈 프리 드라이빙 온맵트 하이웨이즈, 기빙 더 드라이버 모어 릴렉세이션 듀링 롱저니스 인텀즈 오브 프랙티 컬티, 크라이슬러 컨티뉴즈 투 리드더 미니버널드, 헤어 알카폴더스 에브리웨어 1 2인터탈멀티플 차징 포츠, 와이어리스 차징 패즈, 앤드이븐 A빌트인 버튬 클리너 인더리어 카고 에어리어, 컵팩트 포키 클린업스 앱부터 패밀리 어드벤처스. 더 캐빈 라이팅 이즈 커스텀이잡을 오퍼링 에이소프트 앰비언트 글로우 데 룩스 엘레간테 나이트 스토리지 커비스 비니스 더 플로어 엔드 인더 도어즈 인시오 에브리 스몰 아이템 하스 이즈 플레이스 웬이 컴즈 투 세이프티 더2026퍼시피카 하스 언듯한 마크 스위드 더 레이티스트 컬리전 어보이던스 시스템즈 오토매틱 이멀 전시 브레이킹 페데스티리언 디텍션 엔드 안 업그레이드 드 에어백 시스템 데프로텍터올3로스 더 샤시하스 빈레인포스드이드모어하이스트렝스 스틸, 인프로빙 부스 크래시 세이프티 앤드 드라이빙 다이나믹스, 온더로드 더 퍼시픽카 필즈 서프라이징리 프리미엄 4A 미니번, 더 하이브리드 시스템에 스토크 메이크스 엑셀레이션 퀵, 와일더 라이드 리메인스 밸런스 드앤드 컨트롤드, 이븐 에타이웨이 스피즈, 더 캐빈 리메인스 캄, 레팅 유인조이 컨버세이션 워 뮤직 위드 아웃 레이징 유어 보이스. 더 리젠더러티브 브레이킹 시스템, 이즈 스무어 더아우앤드 어저스터블 스루 더임포테인먼트 세팅즈. 유캔 추즈 피트윈 스트롱 오어 마일드 리젠 베이스드 온 드라이빙 스타일. 레터 앤드 오브 더 데이. 더2026 크라이슬러 퍼시픽 카스텐즈 아웃 AS1 오브 더 모스트 리파인드. 테크놀로지 컬리어드 밴스드 앤드 패밀리 오리엔티드 미니버스 온더 마켓. 이블렌즈 이노베이션. 컴포트 앤드 프랙티컬티 인 에이웨이 퓨어클스 비캔 매치. 웨더잇 SA 스쿨드롭 뽑프. A cross-country trip, or a night out with the family, the Pacifica is built to make every drive easier, safer, and more enjoyable. i d is not just a minivan, i d is a mobile family lounge. So if you're looking for the perfect family companion with luxury touches, hybrid efficiency, and everyday convenience, the 2026 Chrysler Pacifica should be at the top of your list. Thanks for watching. 돈티 포게트 라이크, 서브스크라이브, 엔드 스테이 툼드 포머 디테일드 리뷰즈 라이트 히어운더.